모두 함께
우와, 지혜야, 그거 이쁘다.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야.
우와, 정말? 응? 이거 아테나님 방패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혹시 지혜도 올림포스에... 왜 한숨이야?
우리 오빠 때문에.
응? 너희 오빠? 지원이 형이 왜?
아니, 내가 아까 실수로 오빠 물건을 떨어뜨렸거든? 근데 나한테 엄청 화내는 거야. 아니, 뭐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 것 같던데 뭐 그런 일로 화내냐? 오빠가 돼가지고.
미안해, 헤라야.
아니, 어떻게 이걸 깨먹을 수가 있냐고.
아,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지혜가 떨어뜨렸다니까.
뭐? 지혜가? 그럼 내가 준 걸 아무데나 함부로 둔 거야? 그래서 지혜가 떨어뜨리게 한 거냐고!
아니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아, 몰라, 됐어!
이해라, 아, 미안하다니까. 유지혜, 너 집에 가면 가만 안 둬. 이해라, 같이 가.
오늘 너희 집에서 저녁 먹고 가도 돼?
얼마든지. 어, 그럼 엄마한테 네가 좋아하는 걸로 해달라고 해야겠다. 잠깐만 여기 있어.
응.
얼른 갔다 올게.
응, 고마워, 하늘아.
지혜 안녕?
어, 아테나님! 안녕하세요. 진짜 또 만났네요?
지혜가 필요한 순간 다시 나타난다고 했잖아. 오늘은 지혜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응? 무슨 얘기요?
지혜야, 누구든 잘못을 하거나 죄를 지으면 벌을 피해갈 수가 없어.
네?
페르세우스가 힘든 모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알지?
그럼요. 폴리덱테스 왕 때문이잖아요.
그래, 맞아. 폴리덱테스 왕은 페르세우스를 위험에 빠뜨렸고 페르세우스의 어머니인 다나에를 힘들게 했어. 그래서 그 죄로 벌을 받게 됐지.
다나에! 다나에!
또 왜 이러세요?
더 이상은 못 참겠소. 당장 결혼합시다.
안 돼요. 아직 페르세우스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페르세우스는 메두사를 만나 돌로 변한 게 분명해.
아니에요, 그럴 리 없어요.
아니요, 이제 그만 포기해요.
형님 또 왜 이러세요?
넌 빠져. 이제 결혼합시다.
형님 또 왜 이러세요?
넌 빠져. 이제 결혼합시다. 당장 결혼합시다.
형님.
아이, 빠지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데 이게. 그
딕티스님께 그만하세요. 좋아요. 결혼 하겠어요.
어? 저, 정말, 정말이요? 무르기 없기요. 여봐라! 내일 당장 결혼식을 올릴 것이다. 성대한 결혼식을 준비하거라. <laughs>
다나에님, 결혼하겠다는 말 진심 아니죠? 페르세우스는 무슨 일이 있어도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 형님과 결혼하지 마세요. 이러시면 제가 페르세우스를 어떻게 봅니까?
딕티스님, 할 만큼 하셨어요.
다나에님.
다나에님 입장하십니다.
오, 다나에, 오, 아름다운 나의 신부.
저 이 결혼 못하겠어요.
이제 와서 못하겠다니. 어서 갑시다. <laughs>
그 손 놓으시죠.
누구냐 넌?
바로 접니다.
어? 어? 아, 아니, 너는?
페르세우스!
어머니!
아니, 어떻게 돌아왔지?
페르세우스, 돌아올 줄 알았다.
음, 아, 근데 왜 빈손이지? 메두사 머리는? 치, 그렇지, 구해왔을 리가 없지. 음, 다나에, 페르세우스가 빈손으로 왔으니 약속대로 결혼식을 올립시다. 자, 어서, 어? 어서. <laughs> 놓으시라고요.
이 손
아.
여전하시네요.
뭐야?
저도 더 이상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 딕티스 아저씨 모두 눈을 감으세요.
어?
어? 어, 어 그래.
어, 그래.
아, 갑자기 눈은 왜 감으라는 거야? 어? 여봐라, 당장 페르세우스를 잡아라! 예! 아, 짜!
어? 이게 어? 이게 도대체 뭔데? 어? 뭐야?
아! 어? 형님!
페르세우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딕티스 아저씨, 죄송해요. 폴리덱테스 왕을 이렇게 만들어버려서.
아니다. 형님은 그동안 다나에님을 괴롭힌 벌을 받은 거야.
그리고 딕티스님께 함부로 한 벌을 받은 거지.
진짜 메두사의 머리를 베어오다니. <laughs> 페르세우스, 정말 장하구나.
무사히 돌아와줘서 정말 고맙구나, 페르세우스.
어머니, 딕티스 아저씨!
그렇게 폴리덱테스 왕은 페르세우스와 다나에 그리고 딕티스를 괴롭힌 죄로 벌을 받았지.
어머니, 어머니와 제가 태어난 아르고스에 가보고 싶어요.
아르고스에? 같이 갈까?
아니요. 어머니 여기서 딕티스 아저씨와... 아, 아니죠. 이제는 세리포스의 새로운 왕이신 딕티스님과 함께 계셔야죠.
나중에 나와 같이 갑시다.
아, 그럴까요?
그럼 이번에도 어머니를 잘 부탁드려요, 딕티스님.
그래, 몸 조심히 잘 다녀오거라.
꼭 돌아와야 한다, 페르세우스.
네.
페르세우스는 안드로메다와 함께 페가수스를 타고 아르고스를 향해 날아가고 있었어.
어? 페르세우스님, 저기 좀 보세요.
어? 원반 던지기 대회가 열린 모양인데요?
페르세우스님도 해보세요.
그럴까요? 가보자, 페가수스. 음.
아니, 저자는 누구지?
그러게, 처음 보는 자인데?
아니, 저 청년은 누구인가?
아, 글쎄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요. 원반을 꽤나 잘 던지나 봅니다. 다들 저 청년 주위에 몰려 있는 걸 보면 말이죠.
음, 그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음.
아이고, 던집니다요.
음.
어, 오, 아니, 갑자기 바람이 부네. 아이, 근데 저게 왜 이쪽으로 날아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왕이시여, 괜찮으시옵니까?
아, 아, 괜찮으세요?
괜찮을 리가. 내가, 내가 신탁을 이겼어. 아폴로님이 말하셨지. 이 아크리시오스가 내 손자의 손에 죽게 될 거라고. 하나, 난 이자가 던진 원반에 맞았으니 내가 신탁을 이긴 게 아닌가? 어? 어? <laughs>
아크리시오스 왕이라면 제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제가 바로 할아버지가 버린 딸 다나의 아들이자 할아버지의 손자 페르세우스입니다.
뭐야? 네가, 네가 내 손자라고?
예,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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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아, 결국 신들에게 벌을 받으신 건가? 이, 저게 뭐지? 아이고!
아테나님, 메두사의 머리를 아테나님께 바칩니다.
페르세우스, 메두사의 머리가 있다면 너에게도 힘이 생길 텐데.
그래서 인간인 제가 갖기에 너무 무섭습니다. 재앙이 될 거예요. 부디 아테나님이 걷어주십시오.
페르세우스, 역시 현명하구나. 메두사의 머리는 내 방패에 장식하여 신들을 존경하지 않는 인간들에게 경고하는 데 쓰겠다. 메두사, 너와의 악연도 여기서 끝이로구나. 여기서 쉬거라. 나는 페르세우스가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안드로메다와 케페우스, 그리고 카시오페아도 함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어. 하지만 딸 자랑을 지나치게 하는 바람에 안드로메다를 위험에 빠뜨렸던 카시오페아는 그 벌로 뒤집어 놓았지. 잘못을 저지르면 어떻게든 벌을 받게 돼 있어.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르지 않아야겠지? 본의 아니게 실수로 잘못을 했더라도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진심으로 사과해야겠지?
네, 그래야겠죠?
헉! 지혜가 아테나님을 만나고 있잖아. 역시 지혜도 올림포스의 별이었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지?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테나님.
지혜야!
한이야! 나 집에 가봐야겠어.
왜? 또 싸우게?
아니, 오빠 물건 깨뜨린 것도 미안하고 오빠한테 함부로 말한 것도 미안해서 얼른 가서 사과하려고. 응. 그럼 난 간다. 안녕!
응, 그, 그래. 안녕, 잘 가. 하, 근데 아테나님이 지혜한테 무슨 얘기를 하신 거지? 아, 궁금해라. 아테나님, 저한테도 얘기해 주세요. 왜 지혜한테만 얘기해 주시는 건데요? 네? 네? 네?
모두 함께.